이번 엑스포 실사단의 부산 첫 방문지 낙동강 하구의 을숙도였죠. 자연과의 지속 가능한 삶이라는 부산 엑스포의 부제를 돋보이게 하려는 의도였을 텐데요. 환경단체는 시의 이런 선택을 환영한다면서도 실제 정책으로 그 의지를 보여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보도에 강예슬 기자입니다.
엑스포 실사단의 첫 방문지인 낙동강하구 을숙도. 엑스포의 부제인 자연과의 지속 가능한 삶을 강조하기 위한 부산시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실제 부산시의 정책은 엑스포의 부제를 뒷받침하지 못한다는 게 환경단체들의 입장. 먼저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낙동강하구 철새도래지 문화재 보호구역을 지속적으로 축소한 게 대표적입니다. 문화재 보호구역은 한때 전체 면적이 이백 제곱킬로미터가 넘었지만 시의 재조정 건의에 따라 지금은 팔십여 제곱킬로미터로 줄어들었습니다. 철새도래지를 관통하는 가덕신공항을 비롯해 대저대교, 엄궁대교, 장락대교 등 대규모 건설 사업도 다시 검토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특히 대저대교 건설의 경우 부산시가 낙동강유역환경청과 시민단체와 협약한 대안노선 적용을 지키지 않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환경단체는 부산시에 자연과의 지속 가능한 삶의 진정성을 정책으로 보여달라고 촉구했습니다.
개발 계획들을 그대로 지속한다는 것은 이건 세계에 대한 거대한 예, 사기에 예, 해당하는 일입니다. 아마 부산시가 예, 그런 일을 하리라고 예, 저희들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약 세계인에게 약속한 세계의 대전환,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항해를 이곳에서부터 시작하겠다는 적극적인 의지의 표명이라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민관 거버넌스를 만들어 개발과 보존에 대한 합의점을 찾아가자고 제안했습니다. 이번 엑스포 유치 도전을 계기로 자연과 지속 가능한 삶이라는 부제가 단순한 유치용 구호가 아닌 부산시의 정책에 실질적으로 녹아들어야 한다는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예슬입니다.